15mm 호수에 이렇게 분수호수 연결해가지고 하는 거 누구한테 배웠대?
내가
천재인데? 반장님.
나 따라오는 사람 없다니까.
왜 이렇게 천재야?
내 첫째 이거 물로 추비야 돼.
이게 분수호수라는 거예요, 분수호수. 그 광장에 가면은 분수대 이렇게 나오듯이 이렇게 분수호수가 있어요. 요거 쓰면은 좀 텃밭 농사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거 편해, 이거. 근데 여기 혹시 보이나 이거? 구멍 뚫린 거? 얘가 좀 재질이 약해가지고 이렇게 구멍이 잘 나요. 이런 것들은 비닐이 쪼가리나 아니면은 그 검정 테이프 아니면 스카치 테이프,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감아주면은 어느 정도 그 이걸 막아주니까 그걸로 잘 땜빵 해주면 됩니다. 여기 배추 물 먹는 거 봐. 겁나 잘 먹었어. 좋은데? 어우. 지금 물 제일 많이 먹는 데가 제일 잘 커. 여기 먹을 때도 먹고 배추밭에 물 줄 때도 물 먹고 그러니까 요 앞에 여섯 포기가 가장 커. 여기 밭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는 지금 물이 젖었어. 여기 무도 다른 데에 비해서 크죠? 이 끄트머리가 보면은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리배기 물.
물을 잘 먹어야 돼요. 물을. 요즘 다들 질문사항이 뭐냐면은 이거 비료, 추비 얼마나 줘야 돼요? 라는 질문이 가장 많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무슨 약을 쳐야 돼요? 그 얘기가 가장 많습니다. 자, 그러면 그 시기가 근데 겹칩니다. 일단은 비료를 주는 시기와 약 방제하는 시기가 서로 겹쳐요. 근데 그렇게 주다 보면요, 좀 독해집니다. 농도가 진해져요. 일반적인 살충제, 살균제도 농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EC, 전기전도도 이게 변하는 거예요. 일반 살충제에도 비료에도 EC가 변화가 됩니다. 순수한 물에서는 전기가 통하지 않아요. 무기물, 예를 들자면은 소금, 설탕 같은 경우도 물에 섞여야지만 이온이 생기고 그 이온을 흡수를 하는 겁니다, 식물이. 근데 좀 어렵게 설명이 되나? 좀 쉽게 설명해야 될란가? <laughs> 죄송합니다. 사람으로 한번 빗대 볼게요. 사람이 목이 말라서 물을 마십니다. 그냥 물을 먹는 것보다 이왕 뭐 좀 타서 먹고 싶다. 예전에 할매들이 밭일하고 힘들면은 뭘 타 먹었는지 아시나요? 반장님, 옛날에 일하고 음료수 없고 그럴 때는 뭐 먹었어요?
음료수?
음료수 없을 때 미숫가루하고
미숫가루.
타먹나 뭐 보리가루 타먹나 난 모르겠어.
설탕물 많이 다 먹었잖아요.
난 오렌지 주스 나중에는 봉다리 나오는 거.
미숫가루도 별로 없을 때는. 그치. 오렌지 주스도 먹고 이런 설탕물도 먹고 막 했어요. 그걸 먹으면은 더 갈증도 해소가 많이 되고 체력도 충전이 됩니다. 양분을 먹는 거죠. 양분을. 물을 통해서 양분을 흡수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엄청나게 설탕을 많이 넣은 상태에서 물을 먹는다 그러면 잘 넘어갈까요? 설탕을 숟가락째 퍼먹는다면, 소금을 물이 없이 숟가락으로 그냥 퍼먹어. 먹을 수 있겠어요?
못 먹어요.
<laughs> 자, 우리가 얘네들한테 추비를 주고요, 농약을 쳤어요.
못 먹어요.
살충제, 살균제를 쳤습니다. 근데 거기서 물이 빠지게 되면은 사람으로 치면은 소금하고 설탕을 숟가락으로 그냥 퍼먹은 거예요. 못 먹잖아요. 그렇게 먹으려면. 마찬가지. 이 식물도 배추도 추비를 주고 농약을 하고 살충제, 살균제를 했다면은 꼭 하셔야 될 거, 물을 줘야 돼요. 물을 안 주면은 얘네들이 먹지를 못합니다. 되려 농도장애가 생겨가지고 쪼그라들어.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우리 어머니가 호스를 딱 깔고 이렇게 물을 흠뻑 주니까 가장 많이 주는 데가 가장 많이 컸어요. 그냥은 못 먹습니다. 그냥 뭐 비료 퍼줬다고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배추가 물과 비료가 많이 필요한 이유가요, 지금 시기에 배추통을 만드는 양분들을 저장할 시기예요. 결구기라고 합니다. 그 시기를 결구기라고 하는데, 요 시기 때 가장 비료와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 때는 항상 물과 비료를 촉촉하게 유지를 시켜주신다면은 더 맛있는 배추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을 같은 경우는 자외선도 강한 편이고 바람도 많이 불기 때문에 증산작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파리에서 수분이 많이 배출돼요. 많이 배출되는 만큼 많이 먹어야겠죠. 그래서 항상 흙이 촉촉해야 됩니다. 촉촉해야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물을 자주 먹으니까 이 잘 크잖아. 물 못 먹는 데는 얘 보지 말고 얘는 저기 삐꾸고 어쩔 수 없는 애고, 물을 많이 못 먹는 애들은 확실히 크기가 지금 옆에 보시면은 얘네들은 이제 좀 덜 먹는 애들, 많이 먹는 애들 딱 눈에 차이가 많이 져요. 영상으로 이게 차이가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는데요. 실제로 제가 여기서 보이고 있는 모습은 여기서, 자, 얘는 물을 많이 먹는 애들, 이쪽 여기 못 먹는 애들, 자, 손바닥으로 비교를 해봐도 차이가 많이 지죠.
이만큼 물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물을 잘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호스 같은 거를 이용을 하면은 더 좋고요. 그리고 고랑 한쪽 끝에 좀 물막이를 해서 물을 주더라도 한 번에 배수가 되지 않게, 그렇다고 너무 오랫동안 물을 가둬놓으면은 뿌리가 상할 수 있으니까요. 그거를 꼭 잘 해주시면 조금 더 배추 농사 짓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가을 농사는 마찬가지입니다. 물을 잘 주셔야 돼요. 어떤 농사인지 물 안 줘서 잘 크는 놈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물을 너무 많이 줘서 잘 클 수 있는 거는 미나리깡밖에 없이요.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얼마나 줘야 되냐고요? 그거는 딱 보시면요, 흙마다 이제 차이가 많이 집니다. 지금 이렇게 딱 뭉쳤을 때 조금 이렇게 건들면은 좀 부셔질 정도로 살짝. 그리고 물기가 촉촉하죠? 여기는 전체적으로 물기가 촉촉한 편인데 그래도 물이 더 많은 곳이 잘 크고 있어요. 자, 농부들이 부자 되기를 희망하는 부적농협TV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공유도 부탁드리고 다들 즐거운 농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